아이, 오늘은 맘타로트를 잡다 보면 나오는 무기 맘타로트 수면 속성 조충곤 가이라블레이드 수면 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스킬은요. 간파, 수면 속성 강화, 속성 해방, 장전 확장, 슈퍼회심, 약점 특효, 강화 지속, 그리고 이번에도 회심시 예리도가 달지 않는 카이저 3세트 효과, 달인의 재주가 들어갔고, 이번에도 달인의 재주 효율을 위해서 커스텀 강화는 회심이 들어갔습니다. 또 공격력은 605에 약점 회심률은 90%, 속성치는 330, 사냥벌레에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드래곤 소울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흰예리도가 기본적으로 달려있어서 어제 리뷰했던 마비충곤보다 좀 낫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그것은 나약한 역전 멸진용 네르기간테를 잡으러 가봐야지 알겠죠? 자, 그럼 let's go!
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앞으로 앞으로. 오, 좋아요. 자, 피신복장 입고 갑시다. 아, 잠깐만. 이걸 안 했구나. 날개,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좋아. 완벽해.
설레.
좋아. 수면. 아, 수면 완전 잘 들어가는데? 뭐야, 벌써 자? 너무 <laughs> 너무 빨리 자시는 거 아니에요? 좋아. 이렇게 해놓고 미리 한번 조합해놓자. 미리 대형폭탄 조합해놓고. 근데 딱히 그 스킬이 없어가지고 한방 스킬이 없어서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지 않냐? 좋아. 수면 아주 잘 나와. 수면 좋아. 완전 수면제인데? 바다다. 머리가 고나. 바다 바다 바다. 피하고. 좋아. 오, 좋아. 또 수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
설레.
어, 좋아. <laughs> 두 번째 수면. 뭐야, 수면 너무 잘 들어가는데? 폭탄 부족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폭탄 부족할 것 같은데요, 이거? 폭탄 이제 없지 않나? 나 두 번만 딱 조합할 수 있을 만큼만 들고 다니는데? 폭탄이 부족할 것 같아. 수면이 <laughs> 너무 잘 들어가. 폭탄을 항상 두 번만 딱 할 수 있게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오, 폭탄 너무 잘 들어간다. <laughs> 야, 쩐다. 수면이 지려.
우후! 아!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화합복장까지 딱 입어주면 끝났지, 끝났어. 바바바바바. 좋아. 아! 도망가, 도망가! 이거 회복 안 달려 있어가지고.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회복 커스텀이 안 달려 있어서 죽으면 큰일 나요. <laughs> 좋아. 왠지 또 한 번 잠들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다리, 날개, 그리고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좀 내주세요. <laughs> 저기요. 그렇게 뒷다리를 가리시면은 날릴 수가 없잖아요. 일로와.
설레,
또 걸렸어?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캠프 갔다 오기가 시간이 좀 그래가지고 일단 뭐 이렇게 잠든다는 것까지만. 이 자식아 이렇게 잘 잠든다는 거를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면이 최고네, 수면이. 어진. 아, 그냥 칼 갈고 할걸, 그냥. 칼 갈걸. 숫돌질 할걸. 아, 도망간다. 자, 간다. 날아치기! 홀라! 아! <laughs> 날아치기! 홀라! 아니! 아, 쟤 갇혔어요! 저기요! <laughs> 그냥 해, 씨. <laughs> 갇혀버렸는걸. 어허. 일로와. 잠들어라. 방금 일어났으니까 한 번 더 잘 수 있잖아. 오. 오. 한 번 더 잘 수 있잖아, 일어났으니까. 아, 이거 깨고서 바로 날라올 것 같은 느낌이야. 날아치기 바로 할 것 같은 느낌이야. 웽 한다, 이제. 그죠? 우엥. 날아온다. 날아오고 이제 우엥 한다. 그럴 줄 알았어. 피하지 않습니다, 남자는. 남자는 피하지 않는다. <laughs> 남자는 이런 기술 피하지 않는다. 간다.
설레,
강화가 되었다. 아, 근데 이것 때문에 깰 것 같은데? 폭탄 빨리 놔야 돼. 폭탄 빨리 놔. 폭탄 빨리 놔. 저것 때문에 깰 것 같은데? 아씨. 아씨, 저거 돌 떨어져가지고 깰 것 같은데? 돌 떨어져가지고 <laughs> 돌 떨어져서 깰 것 같은데, 돌 떨어져서. <laughs> 가자. 빠세. 돌 떨어져서 깰 것 같아. 돌 떨어져서. 아! <laughs> 가끔 돌이 깨울 때도 있거든요.
동그라미 두 번? 아, 이건가요? 오.
자, 이렇게 오늘 맘타로트 수면 속성 조충곤으로 역전 네르기간테를 잡아봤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매주 금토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